넷플릭스에서 요즘 핫하죠? 뜨거운 오징어. 핫한 만큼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재미없네, 재미있네 같은 라이트한 논쟁부터
표절이다! 여혐이다! 재밌게 본 새끼들 눈가리 빼라!
씹덕 아싸 새끼들 지들만 아는 작품 갖고 와서 아는 척 존나 하쥬. 드라마 개꿀잼인데 크크.
한국에서 이런 장르가 이 정도로 나왔으면 감사해봐야지. 매국노 새끼들.
같은 극단적인 논쟁들까지 매번 이렇죠. 한국에서 시도가 되지 않았던 장르들을 영화나 드라마화 할 때 발생하는 늘 있는 논쟁들. 승리호 때도 그랬고요, 부산행 때도 그랬고요, 디오 때도 그랬지요. 자, 요거 하나만 짚고 넘어갑시다. 한국 영화가 비트코인이 아니잖아? 왜 항상 까는 쪽이건 빠는 쪽이건 김치 프리미엄을 씌워서 올려치기 내려치기를 이리도 열심히 하시는 건지들. 김프 씌우는 거 그거 하등 도움 안 돼. 자전거 뒷바퀴에 보조바퀴 달아놓고
아이고, 우리 아들 자전거 잘 타네. 철인 3종 경기 나가도 되겠다.
하면 애가 자전거 타는 방법을 알겠어? 작품이 재밌는지 재미없는지만 얘기를 하자고요. 자, 그럼에도 오징어 게임에 대한 호불호는 명확하게 갈려 있습니다. 당장에 저 같은 경우도 오징어 게임을 존나 재미없게 봤어요. 개 극불호야. 하지만 우리가 쌈박질을 하기 이전에 왜 호불호가 갈리는지는 알고 갈 필요가 있겠죠. 잠시 전투 모드 내려놓으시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바로 출발해보죠. 첫 번째 분기점은 표절 여부입니다. 예고편에서 강조하고 있는 요소들은 456억 원의 상금, 거대한 세트장, 서로 죽고 죽이는 게임들, 심지어 게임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랑 징검다리야. 우와, 이거 뭐지? 신이 말하는 대로 갖다 썼나? 아니면 뭐 카이지랑 좀 쓱 같나? 어른들의 동심이 파괴된다라는 포스터까지? 이야, 이거 빼박이네. 표절이다 표절 이거! 이러고 이제 죽을 때까지 오징어 게임을 안 보는 거지. 그리고 누가 이제 오징어 게임 어땠냐고 물어보면 어? 야, 너 신이 말하는 대로 알아? 겁나 어렵습니다. 그거 표절이야. 아유, 나는 표절작 쳐다도 안 보지. 라고 궁예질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누구인가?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 이거 영화 안 봤어. 이 말이 나올 수가 없어. 얘네 때문에 불호를 외치기가 두렵습니다. 씹덕 아싸 소리 들을까봐. 근데 뭐 예고편만 딱 봤을 땐 충분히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긴 합니다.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신이 말하는 대로와 비교를 해보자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같고, 제한시간 있는 거 같죠? 누군가 눈앞에서 머리가 터진 걸 보고 참가자들이 공포에 휩싸이는 거 똑같습니다. 근데 이것 빼곤 같은 게 없어요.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기준선을 넘으면 누구나 생존할 수 있는 방식이기에 굳이 경쟁이 강요되지 않음에도 누군가는 본인이 사는 데만 집중하는 사람도 있고 또 누군가는 이유 없이 구해주기도 하는 등 인간 군상을 중점적으로 비추고 있죠. 애초에 지향하고자 하는 방향이 다른 거예요. 스크린샷만 찍어놓고 갖다 대면 어떤 영화든 간에 유사한 소재일 경우 표절작 소리 충분히 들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분기점은 데스게임입니다. 데스게임 장르 중 명작으로 일컬어지는 도박묵시록 카이지에서는 고작 가위바위보 하나로 협력과 경쟁이 벌어지고 그 속에서 펼쳐지는 두뇌 싸움과 심리전의 묘미가 핵심인데요. 오징어 게임에선 그 재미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감독 인터뷰에서 카이지가 영감을 주었다는 말과는 달리 저처럼 카이지를 기대하고 오징어 게임을 보게 된다면 스케일도 작고 성의 없이 만들어졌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데스게임 장르를 채택하고 있음에도 어떤 게임을 어떻게 풀어가는지 보다는 어떤 인물이 어떻게 생존해가는지를 보여주는, 즉 인물 자체의 사연 등의 인물 서사를 집중적으로 조명하는 만큼 빚쟁이, 몰락한 엘리트, 퇴물조폭, 사기꾼, 외국인 노동자, 탈북자, 새터민, 가출청소년, 노인 등등 현대사회에서 약자로 분류되는 사람들이 협력 혹은 경쟁이 중요시되는 상황에 직면했을 때 어떤 형태로 생존해가는지를 보여주는 데 집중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이 부분이 과도하지 않게 잘 짜여져 있어 공감을 유도하고 있는 만큼 주인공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운빨로 생존하고 있어도, 데스게임이랍시고 달고나만 핥고 자빠져 있어도 나름의 호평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신파로만 느껴지고 데스게임들이 그저 운빨 존망 게임으로만 보여진다면 이후 회차를 포기할지 계속 볼지 고민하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분기점은 세계관입니다. 사실 감독이 카이지에서 영감을 받은 부분은 게임이 아니라 세계관 정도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돈으로는 만족감을 느낄 수 없는 재벌들이 돈으로 사람을 농락하면서 자신의 우월감을 느끼고 죽음의 공포 앞에서 위선이 벗겨지는 모습을 보고 즐긴다 라는 설정 정도가 되겠습니다. 누군가를 죽이지 않으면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 속에서 인간성을 상실해가는 모습을 보며 식사를 하는 VIP들의 모습과 인간을 믿지 않는 게임 마스터, 또 이와 대비되는 주인공까지 이 두 작품은 비슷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말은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데, 오징어 게임에서의 성기훈은 돈의 유혹과 생명의 위협에 흔들리다가도 믿음과 유대를 지켜내겠다는 신념으로 우승까지 하는 반면, 카이지에서의 주인공은 자신의 신념 때문에 중요한 순간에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희생을 통해 어떠한 이득도 보지 못하는 손해만 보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게 현실적인 이야기라서 몰입이 더 잘 된다. 성기훈의 이야기는 비현실적이고 자기적으로 다가온다 라면 도저히 드라마에 몰입을 할 수 없는, 몰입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징어 게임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천하가 나를 저버릴지언정 내가 천하를 저버리지 않겠다 라는 유비식 성공 스토리라면, 카이지는 내가 천하를 배신할지언정 천하가 나를 배신할 수 없다 라는 조조식 성공 스토리라는 겁니다. 아니 뭐 조조파는 카이지를 좋아하고 유비파는 오징어 게임을 좋아한다 라는 뭐 1차원적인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처럼 어떤 스토리에 공감을 하고 공감을 못하는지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신 분들 공감 가고요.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뭐 당연히 저는 완전 극불호니까 혹시나 불편하실 분들은 지금 뒤로 가기를 꾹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가시죠.
전반적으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매력적이지도 않고 개연성이 없는 캐릭터에 2000년대 초반 대학로 연극에서나 볼 법한 복잡하고 저렴한 대사와 몇몇 인물들의 연기력 부재까지. 주인공인 성기훈부터 보겠습니다. 쌍놈 새끼죠. 어머니의 보험금을 인출해서 경마장에 가는 도박 중독에 딸내미 생일에는 돈을 다 잃어서 떡볶이와 라이터를 선물해주는 찌질함. 어머니가 아파! 그래서 전 와이프에게 돈을 빌리러 가. 또 그걸 본 새 남편이 돈을 빌려주니까 누굴 거지 새끼로 알아 이러고 딸내미 앞에서 새 남편을 패버리고, 어머니 아프다며 그러거나 말거나 게임에 참가를 하게 된 알 수 없는 인물이에요. 근데 이 인물이 게임이 진행될수록 존나 착해져. 사람도 죽여서는 안 돼. 돈보다 사람이 먼저야. 본인이 희생하려고 하기도 해. 웃긴 건 게임이니까 줄다리기로는 사람을 죽여도 되고 치매 걸린 할아버지한테 사기쳐서 그 할아버지를 죽여도 돼. 뒤에서 밀어서는 사람을 죽여서는 안 돼. 그건 살인이잖아. 하지만 너무 착해서 455명의 영혼을 끌어모은 456억은 손도 댈 수 없어. 죄책감이 들거든. 아이 뭐 씨발 어쩌라는 캐릭터야. 표정은 존나 순수해 보이는 막 슬픈 죄책감이 드는 표정. 표정은 착해. 하는 짓은 아니야. 근데 드라마는 계속 이 캐릭터가 착하다라고 인식하게끔 만들고 있어요. 당연한 거긴 해요. 성악설을 믿는 게임 주최자가 인간들의 위선을 벗기면서 노는 걸 깨부수는 성선설을 증명해가는 과정의 주요 인물이 성기훈이니까, 인간은 모두 착한 존재다라는 주제의식을 줘야 되니까. 문제는 이 새끼가 개쌍놈이라는 거지. 중2병 같은 대사를 치면서 죽고 죽이는 걸 재밌게 보는 악과 중2병 같은 대사를 치면서 슬픈 표정을 짓는 선, 개같은 대립구도예요. 이게 납득이 갈 수가 없는 거야. 대사는 또 어떻고요? 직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며느리가 차려주는 따순밥 드시고 따뜻한 아랫목에서 손주들 재롱 떠는 거 보면서 등이나 지지고 계시지.
이딴 말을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딱 대사가 2005년도 마로니에 감성이야. 입에 착착 붙지도 않을 뿐더러 쓸데없이 길어. 사족이 많아. 대사의 내용 자체는 48살 아저씨가 뱉을 법한 말이긴 하지만 이런 문장 구조로 말하는 사람은 없죠. 발음하기가 아주 버겁고 이어나가기가 힘든 구조인데, 발음하기가 힘드니 호흡을 나눠야 하고 호흡을 나누니 감정이 죽고 감정이 죽으니 구구절절 설명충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대사를 맛깔나게 쓰시는 감독님 중 한 분인 최동훈 감독의 타짜를 예로 들어볼게요. 오징어 게임 화 되면 거뭐 손가락을 자르고 그러나 집에서 어머니가 해주는 따순밥이나 맛있게 먹고 효도하면서 오손도손 가족들이랑 살면 되지. 뭐 화투 치다가 집문서라도 밀어넣었나 보네. <laughs> 손가락 걱정하는 양반이 화투판에 뭐하러 온 거예요?
너 화투 치다 집문서 날렸냐? 내기할래? 너 그거 못 자른다.
야 씨발 얼마나 깔끔해. 결국 사람이 입으로 뱉어야 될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문어체의 구성을 띠고 있어요. 쓰면서 안 읽어본 거지. 기훈이가 뱉는 대사의 한 60%는 다 이딴 구성이에요. 이정재 배우가 연기력이 별로다라는 말이 있던데 이딴 대사들과 이딴 캐릭터를 그래도 상황 속에 녹아들게 만든 건 이정재 배우니까 가능한 거야. 마라톤 하는데 50kg짜리 모래주머니 차고 달린 거라고. 다음 강새벽, 탈북자 새터민이죠.
돈 구해온다.
북한 말을 할 때마다
한 번 더 나 속이면 다음엔 무조건 네 목부터 딸 거야.
알았니?
넷플릭스 구독 해지하고 싶더라고요. 존나 못해. 진짜, 아, 연기 갖고 뭐 얘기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존나 못해. 이를테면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부산 살다가 서울을 올라왔어. 그러면 아이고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왔습니다. 저 서울말 잘하지요? 끝말만 올리면 된다 카던데. 아이, 너 부산말 해봐. 하, 이상하네. 서울말 연습 존나 많이 했는데. 아이가? 이게 부산 사람이잖아. 근데 강새벽화 되면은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왔습니다. 저 서울말 잘하죠? 에? 야, 너 부산말 해봐.
왜 그러는겨? 서울말 연습 많이 했는데 이상하나?
뭔데 이 새끼. 북한말 하니까 또 다른 사람을 찝고 싶은데 브로커라고 나오는 아저씨가 있어요.
중국으로 가는 비용만 그렇고.
딱 웃찾사 강성범 씨가 하는 꽁트용 북한말 모란봉 홈쇼핑.
상담사 아주머니들 전화통이 풀바다가 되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워낙 차가운 이미지다 보니까 입을 안 열고 있으면 좋다 이거예요. 입 열면 끝나는 거지. 그래도 끝까지 나오긴 해야 되니까 그 왜 유리창 깨지면서 슬로우 모션 나오잖아요. 전 이걸 굉장히 호평하고 싶어요. 감독의 노력에 돋보인다라고 보여진 게 강새벽 복부에 유리가 박히잖아요. 자기적이잖아. 이게 최선의 선택이었던 겁니다. 왜냐? 최후의 3인이 남죠. 북한말 계속 볼 거야? 어? 유리 박아놓고 배 잡고 이거만 하고 있으면은 알아서 분량 확보되고 연기랑 대사 티키타카는 이정재랑 박해수가 해버리면 돼. 덕분에 새벽이의 깔끔한 퇴장 이후 후반부의 몰입도가 꽤 잘 올랐죠. 아무래도 연기 입문작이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당연히 있을 순 있겠지만 주연급의 인물이었고 캐릭터의 개성을 연기력의 부재로 깎아먹은 점에 있어 배우의 역량 부족과 디렉팅의 실패로 빚어진 결과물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한미녀. 아휴, 이 캐릭터는 의견이 갈리긴 해요. 일단 저랑은 정말 안 맞았고요. 인물의 대사와 연기가 전부 2005년도 대학로 감성이에요.
조선 놈들은 악을 써야지 그냥 귓구멍이 열려. 어, 쭈구리.
과장된 발성과 대사톤, 과장된 표정 연기, 전형적인 무대 연기죠. 무대에선 이렇게 해야죠. 관객과 무대 간의 거리가 있으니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더 과장해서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체 연기에서는 카메라와 마이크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담스러워. 혼자 붕 뜬다고. 거기다가 티키타카를 주고받는 주요 캐릭터가 무겁고 비열한 캐릭터인 장덕수다 보니 같이 가볍고 병신 같아 보이는 거야. 허성태 배우의 연기력마저 의심하게 만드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오바 싸는 캐릭터의 마지노선은 전지현 배우가 맡은 도둑들의 예니콜 정도라고 봅니다. 충분히 소란스럽거든요. 그러면서도 절제되어 있죠. 특히나 3화에서의 화장실 장면은 눈뜨고 못 볼 지경이었고요.
변비가 사람 죽이네. 내가 차라리 애를 낳고 말지. 사람 살려.
전반적인 연기가
오빠들 나 못하는 거 빼고 다 잘하는데.
하이 참, 저리 가세요.
어머, 튕기는 거야?
나 같은 사람을 팀으로 받는 건
럭키야, 럭키!
이걸 7화 내내 분위기 환기랍시고 하고 자빠져 있으니까 작품의 감상을 방해할 뿐더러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끔 만듭니다. 이 캐릭터가 전사가 없는 만큼 초반부에 나온 정보들에 의존하게 된단 말이죠. 뭐 이름도 못 지은 애가 있다라고 하는데 마지막에 사이다랍시고 하는 논개 다이빙은 이 정보들을 모조리 부정해버립니다. 삶에 대한 처절한 욕망, 뭐 아이가 있다 같은 단편적인 정보들이 다 없어진다고. 남은 건 사기전과 오범 하나밖에 없어. 자, 다음 단역들. 와, 진짜 초반부 나오는 단역들부터 VIP들까지 죄다 게임 NPC요. 국어책 읽어. 물론 단역이 그냥 지나가는 역할이고 비중이 없다지만 그래도 어떤 일을 하고 돈을 받으면 프로 아닙니까? 위화감이 없는 배경 역할에 충실하게 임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 연기력 부재가 폭발하는 구간은 장기 매매씬입니다. 집단적 독백과 개별의 감정선 등이 어우러진 이 장면은 사체와 내장의 자극적인 묘사가 없었더라면 박재정의 분가하겠습니다.
전황 새벽시 분가하겠습니다.
강민경의 부부젤라, 성종의 레몬사탕
생각이 많을 땐 레몬사탕이지.
과 함께 몇십 년간 조롱을 받을 발연기 스쿼드가 됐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각본과 캐릭터 설계가 원체 부실하니 배우들 개인의 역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그 과정에서 본인 역량의 이상의 것을 보여준 배우도, 역량 자체를 보여주지 않은 배우도, 역량이 묻혀버린 배우도 존재했고요. 이걸 합쳐놓으니 결과가 쌉창이 났다 정도로 보여집니다. 제가 가장 싫었던 포인트는 주인공의 성장입니다. 주인공의 내면적 성장을 통해 인간은 원래 착하다, 성선설 뭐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주인공이 성장할 만한 모먼트가 없습니다. 운칠기삼의 게임이었을 뿐더러 같이 지내던 사람을 배신하기도 하고 게임을 통해 죽이기도 하지만 이야기의 끝에 다다라선 현실적인 선택을 한 상우에게 훈계를 하기도 하죠. 주인공은 드라마 내내 이봐요! 사람이 죽었다고요! 사람이 죽었어요! 사람이 죽었달까나? 이게 전부거든? 여태껏 200명 가까이 죽는 걸 봤을 땐 헉! 게임이니까 그럴 수 있지 라고 하다가 새벽이가 피를 흘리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라고 하는 게 성장입니까? 하지만 드라마는 이걸 주인공의 성장으로 그려내고 있지요. 오징어 게임이 데스게임의 장르적 재미를 차용한 게 아닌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을 담은 드라마를 그려내고 싶었다면 돈보다 인간이다, 인간 만만세,
왔어. 사람이 왔어.
이딴 싸구려 메시지를 집어넣었으면 안 됩니다. 결국 이 새끼도 도박으로 가정 파탄 내고 돈이 궁에서 온 인간 말종이란 말이야. 그럼 아싸리 게임이 진행될수록 악독해지고 강해지는 주인공의 모습을 담아서 악과 악의 구도로 가든가, 착한 척 사람 좋은 척 표정 지었다가 뒷박 까는 모순적인 새끼보다 그냥 나쁜 새끼가 훨씬 나아. 일관성이라도 있거든. 위선 떠는 걸 멋들어지게 포장해서 나온 결론은 인간 찬가이지만 그 안에 불순물들은 455명의 사망자와 치매노인 등쳐먹기, 폐륜 뭐 이런 게 있거든.
저는 이런 불순물들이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왜 장훈이 형 코스프레야? 결국 딸내미 보러 가다가 게임 참가하잖아요. 맞서 싸운다고? 뿌리 뽑는다고? 야, 나도 도박이랑 맞서 싸우려고 강원랜드 가서 슬롯머신 돌릴란다. 그럼 나도 선한 사람이겠네. 시즌2 떡밥을 위해서 주인공을 성장시켜놓고 또 병신으로 만드는 게 이게 뭡니까 대체. 결국 변한 건 머리색밖에 없다라는 걸 암시하는 걸까요? 데스게임 장르에서 볼 수 있는 주요 포인트인 두뇌 플레이를 기대했다면 다신 보지 못할 졸작. 데스게임 장르를 많이 접해보지 않아서 소재 자체로 참신하고 등장인물들에게 공감할 수 있었다면 킬링타임에 좋은 수작 정도로 갈리게 되겠네요. 한국 드라마를 대표하는 신데렐라식 이야기의 막장으로 맛을 낸 K-드라마에서 벗어나 킹덤, 스위트홈에 이어 오징어 게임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지평을 여는 드라마들이 영상미와 음악까지 수준 높은 완성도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건 우리나라 드라마는 컨텐츠가 다 거기서 거기다! 라고 받아들여졌던 생각을 바꿀 수 있을 법한 기쁜 일이지만 안일하게 짜여진 1차원적인 캐릭터와 스토리 그리고 대사들은 딱 그 정도의 역할만 하게끔 만드는 족쇄가 되었습니다. 아쉽네요. 아쉬워. 지금까지 김채호의 필름찍기의 김채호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